안녕하세요. 드림웍스 애니메이션 트롤에서 긍정공주 파피 역을 맡은 이성경입니다.
걱정병 친구 브랜치 역을 맡은 박형식입니다. 긍정공주 파피와 걱정병 친구 브랜치가 우울종결자 버겐들에게 납치당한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떠나는 뮤직 어드벤처입니다. 브랜치 역을 맡았고요. 항상 걱정만 하는 걱정병 친구고요.
긍정공주 파피 역을 맡았습니다. 굉장히 행복하고 긍정적이고 해피 바이러스를 몰고 다니는 친구예요.
오리지널 더빙 캐스트가 저스틴 팀버레이크라고 해서 부담은 많이 되지만 이건 꼭 해야겠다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평상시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노래하는 요정 트롤이라서 더더욱이나 기대가 되고 떨렸던 것 같아요.
목소리가 너무 <laughs> 잘생겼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좀 더 상남자스러운 목소리를 내야 해서 그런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난 필요 없거든.
사랑스러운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목소리 톤을 열심히 열심히 아름답고 예쁜 목소리로 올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관객이 등장했죠. 바로 버겐. 제일 난이도가 높고 제일 버라이어티한 저는 Get Back Up Again이라는 노래를 기억에 남는 장면으로 꼽는 게
안 할래. 그 무엇도 날 못 막아.
되게 춤을 추면서 불렀던 거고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눈도 즐겁지만 듣는 귀도 굉장히 즐거우실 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면 중에 브랜치가 버겐들이 온다 막 소리치는 그 장면이 있는데 버겐들이 온다! 으아! 저희 스태프분들까지 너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브랜치가 파피에게 정말 마음을 열고 다가가면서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True Colors라는 곡인데 그대 슬퍼 마 용기 잃지 마, 이런 곡입니다.
여러분들이 트롤을 보시는 동안 거의 트롤 왕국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다양한 컬러의 반짝이까지 등장을 해요.
컬러풀하고 볼매 캐릭터로 눈이 즐겁고 OST로 귀가 즐겁고 한마디로 오감 만족할 수 있는 행복한 영화입니다.
파피만의 스웩이 있는 랩을 제가 이번에 선보였거든요. 여러분들 굉장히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또 다른 목소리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트롤 꼭 봐주세요.
2월 16일.
흥 터지는 트롤 왕국으로 놀러오세요!